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쥐띠 여러분들의 앞으로 다가올 이십사 년 양력 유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쥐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그 쥐띠가 가지고 있는 그 특징을 다시 한번 제가 간단하게 복습을 해드리면, 어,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쥐띠의 이 자라는 글자는 자비, 부귀라고 해서 본인이 자비로움을 갖출 때 부귀를 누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이 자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자시라고 하는 게 어, 열한 시 반부터 밤 공한 시 이십구 분까지를 현대에서 자시라고 하는데, 이때가 가장 어두운 시간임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주역에서도 우리가 물극필반이라고 해서 가장, 어, 극에 달았을 때 반전이 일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처럼 이렇게 쥐라는 글자는 가장 어두운 시간이지만 실제 이때의 일양, 빛이 생겨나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쥐띠는 이렇게 어두운 시간, 가장 어두운 시간에 뭔가 빛을 만들어내는 한 줄기 빛과 같은 것을 의미해서 마치 부처가 자비로운 빛을 비추는 그 시발점이라도 볼 수가 있게, 시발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쥐띠 여러분들은 보통 우리가 돈을 많이 벌거나 자신이 좀 더 부귀를 누리고자 한다면 남에게 많이 베풀면 베풀수록 천 원을 베풀면 만 원이 돌아오고, 돌아오고 만 원을 베풀면 십만 원이 돌아오는 듯한, 아, 그런 삶을 살 때, 어, 온전하게, 에, 돈과 명예를 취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주팔자에서 좋은 사주팔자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다양할 것 같지만 실제로 고전을 보더라도 우리가 부귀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부귀, 부귀를 누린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 이 부귀는 부는 곧 재물을 의미하고 귀라고 하는 것은 관직, 관운을 의미해서 우리가 부귀를 누린다고 하는 것은 돈과 명예를 온전하게 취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쥐띠는 자비로울 때 부귀한다고 써여, 쓰여 있으니까 우리 쥐띠 여러분들은 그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쥐띠가 기본적으로 이런, 어, 부귀를 취할 수 있는 다른 띠들보다는 좀 유리한 구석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용의 해를 만나면 에, 뭐가 일어나도 일어나게 되고 쥐띠한테는 여러 가지 변화 변동을 만들어내는 전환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자가 이렇게 어, 진이라는 글자를 만나면은 여기, 여기 제가 이렇게 써놓은 것처럼 삼회라고 해서 이 회라는 것은 모인다라는 의미가 되는데, 왜 모이냐면은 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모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쥐띠 여러분들은 어, 그동안 많이 노력을 해왔다면 이렇게 진년이 됐을 때 본인의 목적을 위해서 주변에서 사람이 모이거나 아니면 계약이 형성된다거나 아니면 협력이라던가 연계작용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 본인의 사업적인 역량이라던가 사회적인 발전을 위한 전환점이 되는데, 이것은 곧 좋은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용해를 만난 이후에 뱀의 해가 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말의 해가 오게 되는데, 말의 해가 오게 되는데, 이렇게 뱀과 말이라고 하는 것은 쥐가 볼 때는 쥐는 곧 오행으로 수가 되고, 어, 이 뱀과 말은 오행으로 화가 되는데, 쥐는 곧 화를 이렇게 극해서 재물로 삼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띠가 극해서 재물로 삼는 것을 명재라고 해서 특히 개인 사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조직과의 연계를 통해서 뭔가 사업적인 역량을 발휘하시는 분들한테 유리하고, 만약에 쥐띠 여러분들 중에 직장을 다니는데 영업활동을 해서 인센티브를 받는 구조라면 유리하게 되는데, 이 진이라는 글자가 뭔가 이루어지고 연계가 되고 협력이 되고 전환이 되는 것은 돈을 벌기 위한 전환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 뭐냐면 쥐띠가 이렇게 용의 해를 만난 것은 인생, 인생 일대에 있어서 뭔가 새로운 터널을 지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것은 곧 재물을 벌기 위해 거쳐야 되는 필요 불가결한 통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통로가 안 좋은 게 아니라 합의가 잘 이루어지는 통로를 의미하니까 쥐띠한테는 굉장히 좋죠. 자, 그런 와중에 이렇게 양력 유월을 만나게 되면 여기도 나와 있지만 오라는 글자를 만나게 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 오를 만나면 이렇게 좌우가 충이 돼서 뭐 안 좋네 어쩌네 이런 말이 어, 있기도 하는데, 사실 그건 옳은 얘기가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충이라고 하는 거, 뭔가 부딪혀서 깨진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그렇다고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쥐가 물이 되고 이 오라는 글자, 이 말이 곧 불이 되기 때문에 물로서 불을 극할 수 있으니까 이것은 곧 내가 이 오라는 글자를 관리하고 경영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서 누군가가 나를 극하는 것과 내가 극하는 것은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이게 충이 일어나더라도 내가 극할 수 있는 충이 일어나는 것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결국에 뭐냐면 쥐띠가 이천이십사 년 용의해를 만나면은 서로 목적을 위해서 뭔가 모이게 되고 서로 합의를 잘 이루게 되면서 일, 일거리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계약을 통해서든 뭐가 돼서든 뭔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유월이 되게 되면 재물이 드러나게 되기 때문에 이것은 곧 협력관계에 의한 소득으로도 볼 수 있고 계약에 의한 결과물로도 볼 수 있고 연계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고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좀 주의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쥐띠가 이렇게 말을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제살이 되는데, 제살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 운동 궤도를 운동 궤도에 대항하는 인자를 만나는 것을 의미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이 운동하려고 하는 곳에 불이 나타나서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어, 엄밀히 말하면은 쥐띠가 자신을 압박하는 것을 이겨냈을 때 돈이 된다는 의미도 되기 때문에 유월 같은 경우에는 쥐띠 여러분들이 뭔가 계약하고 연계할 때 약간 압박감이 있다거나 아니면 뭔가 저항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과감하게 뚫고 쥐띠 여러분들의 자신을 믿고 진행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어쨌거나 이 유월 달에 있는 이 불의 기운을 시초로 해서 이때부터 뭔가 만들어져서 돈의 기운이 만들어져서 그것이 뱀의 해와 말의 해를 위한 전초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쥐띠 여러분들은 좀 더 집중하셔서 유월 달에 약간 저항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곧 재물운이 와서 뭔가 취할 수 있는 저항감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합의를 좀 더 잘 이루어낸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우리 쥐띠 여러분들의 양력 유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려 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